자, 고2 교과서 능률김 본문 5의 5과의 본문 4. 사그라다 파밀리아 얘기는 끝났고 이제 두 번째 건물로 아까 그 화면상 살짝만 볼까요? 아, 아니네. <laughs> 그죠? 이게 이제 termite mound인데 요 구조에 대해서 설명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이가, 유튜브에서? <laughs> 자, 혹시 몰라서 잽싸게 찍겠습니다. 자, 누가 내 거 보겠어? 조회수 0인데 젠장. <laughs> 유인은 봐야 돼. 자, 그럼 봅시다. 곤충으로부터의 교훈. 방금 그게 흰개미 집이었단 말이야. 흰개미 곤충으로부터 이제 교훈이 있을 거야. 자, Eastgate Center라는 게 있습니다. 이 건물 외관은 되게 평범해요. 그냥 네모난 건물이야. 자, 이 Eastgate Center는요, 오피스 빌딩이고요. 쇼핑몰도 있는 컴플렉스, 복합단지입니다. 그죠? 우리 그, 뭐야, 우리말로 하면 주상복합이라고 하죠. 주택과 상업지가 같이 있는. 그죠? 그래서 보통 한 2, 3층까지는 그런 뭐 매장 같은 거 있고, 그 위에는 이제 아파트나 오피스텔 형태로 돼 있고, 그지? 이것도 약간 그런 건물이야. 오피스텔, 오피스도 있고, 쇼핑할 수 있는 것도 복합적으로 있는 곳이에요. 하라레라는 곳에 짐바브웨 나라에, 그죠? 여기 있는 건물인데, built 또 나왔잖아. 세 번째입니다. 지어졌어요. 이건 뭐 표시도 못하겠다. 이거 바로 가자, 얘들아. 이거 바꾸면 어떻게 되겠니? As it was, 아이고 이거 built겠죠? 네, 참 철자를 못 쓰니. 야! 어떻게 내 머리가 시킨 대로 안 움직이지, 내 손이? <laughs> Built 계속 제가 BE 쓰는 거 봤어요? 치욕적이야. 자, 그럼 어쨌든 1996년에 지어졌어요. 그러면 as 생략, it 같으니까 생략, was being 생략, built만 남은 구조라고 이게. 그치? 자, 어쨌든 1996년에 지어진 그 건물은요, Eastgate Center는요, not be as visually, 시각적으로는 인상적이지가 않을 수 있어요. 뭐만큼? 사그라다 파밀리아만큼. 우리 as as가 이렇게 쓸 때 만큼의 의미, 원급 비교급으로 만큼 나타낼 때는 뒤에 있는 as가 만큼의 의미를 나타낸다 그랬지요. 앞에 있는 as는 구색 맞추기용이야. 의미 없어.
심지어 안 써도 돼. 그래서 생략해도 돼. 근데 어쨌든 사그라다 파밀리아만큼이나 시각적으로 인상적이진 않아요. 근데 그 건물은요, is an excellent example, 훌륭한 예시입니다. Biomimicry, 생체 모방의 훌륭한 예시예요. 그래서 아까 사그라다 파밀리아보다 좀 더 훌륭해. 왜 그러냐면 due to 때문에. 가만히 봅니까? Due to는 때문인데 얘들아, because로 바꿔 쓸 수 있게, because of로 바꿔 쓸 수 있게. 그렇죠. 그리고 잘 안 쓰이는데 그 오잉이라는 과자를 아십니까? <laughs> 그래서 오징어 맛 과자예요. 저는 안 좋아해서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더라. <laughs> 자, 어쨌든 owing to에도 이것 똑같이 전부 다 때문인데 다 전치사 덩어리 역할이에요. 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면 hot climate, 더운 기후. 하라레한 이 지역의 더운 기후 때문에요. Air conditioning system, 에어컨 시스템이 can be very costly. 겁나 비싸. 겁나 비싸다고. 자, 참고로 costly란 이 단어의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Be동사 다음에 나온 거니까 주격보어 자리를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약간 부사스럽게 생기지 않았어요? 왠지. 그래서 이거 가끔 물어봐요. 밑줄 긋고 맞냐 틀리냐 이렇게 물어봐. 그럼 왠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그죠? 근데 맞아. 맞아. 근데 비싼데 뭐가 비싸냐면 설치하는 게 비싸요. 그리고 설치하기가, 그리고 run 작동시키기가, 마지막 maintain 유지하기가 비싸요. 요때 to는 앞에 있는 형용사 꾸미는 부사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형용사 수식이라고 해서 하기에 요 정도 해석이 되거든. 얘는 해석도 살짝 써놓을까? 뭐뭐 하기에. 설치하고 작동시키고 유지하기에 비싸다고. 되니? 그래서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그 건물의 건축가가 마크 피어스라는 사람인데 turn to, 아까 제가 look to가 그쪽을 보다 의미로 의존하다 의미도 된다 그랬죠. 얘도 그래. turn to 어디 어디로 돌아선 거야. 그래서 나 이제 요쪽으로만 볼 거야. 그래서 의존하다라는 의미도 돼요. 흰개미 mound에 아까 그거 거기에 의존했어요. 대안을 위해서. Alternative 하면 대체, 대안이란 표현이었죠. 대안을 위해서 흰개미 mound에 의존하게 됐다고. 그냥 그쪽으로 돌아섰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 해석할 때는. 되니? 자, 그리고 이 termite mound는요, 흰개미 집은요, a large structure, 되게 큰 구조물이야. 되게 큰 구조물이야. Built, 지어진. 어떤 특정한 흰개미 종에 의해서 지어진 되게 큰 구조물이야. 아까 보셨죠? 겁나 컸죠? 과학자들이 믿기로는요, that절을 믿고 있는데, 과학자들이 믿기로는요, that절입니다. 뭘 믿고 있냐면 그 mound stay cool, 시원하게 머물러 있대. 시원하게 머무른디. Due to 또 나네. 뭐 땜시? 지속적인 constant, 지속적인 공기의 흐름 때문에. 그니? 지속적인 공기의 흐름 때문에 시원하게 머물러 있는 거라고. 이 건물이. 아니, 이 건물이라기보다는 mound가 집이. 그리고 이 각각의 mound는요, has a network, 네트워크가 있어요. 구멍들의 네트워크가 있어요. 아, 그쵸. 공기가 계속 흐르려면 적어도 구멍이 있어야 공기가 좀 왔다 갔다 하지 않겠니? 구멍들의 네트워크가 있다고. 그 구멍들은 referred to, 언급됩니다. Refer to 하면 참조하다, 언급하다 의미죠. 언급돼요. As 뭐라고 언급돼요? Chimney, 굴뚝이라고 언급돼요. 굴뚝이라고 언급되는 구멍들이 있어. 굴뚝이라고 언급되는 구멍들이 있는데 그 구멍들의 네트워크에 의해서, 아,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게 요 흰개미 mound예요. 각각의 mound예요. 되니? 그리고 그거 엄청 큰 중앙 chimney, 중앙 굴뚝이 있어요. 그리고 더 작은 외부 굴뚝도 있습니다. 그 외부 굴뚝들은요. 그 외부 굴뚝들은요. Close to the ground, 땅에 가까워요. 지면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제가 또 만화 동아리 출신 아니겠습니까? 누가 봐도 흰개미 mound죠. 그죠? 누가 봐도 흰개미 mound야. 그럼 여기에 가운데 이제 이런 중앙 central chimney가 있다고. 그리고 outer chimney는 뭐냐면요. 놀랍게도 여기 있어요. 여기에 구멍들이 있는 거야.
개미
이게 outer chimney야. 이게 central chimney고요. 그죠? 그리고 좀 이따 그림 완성해 줄게. 기대되죠, 아주 그냥. 자, <laughs> 미안합니다. 자, 열이 발생돼요. 열이 by the daily activity of the termites. 흰개미들의 매일의 활동에 의해서 발생되는 열. 그죠? 얘네들이 막 바짝바짝 움직이니까 열이 생길 거잖아. 그 열이 rises up, 올라가. 올라가. 어디로? Through the central chimney. 중앙 chimney를 통해서 열이 올라간다고. 괜찮죠? 자, 그리고 탈출해. 그 열은 탈출해. 탈출하면서 일반적인 분사구문 간만에 나왔네요. 계속 수동만 나오다가 탈출하면서 결국에는 결국 탈출합니다. 어디? 통해서 위에 mound의 꼭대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아마 위에도 약간 구멍 같이, 그지? 돼 있나 봐. 여기로 가서 이제 열이 나가는 거야. 그죠? 아주 상세하죠? 그래서 in the meantime, 그러는 동안에 한편으로는, 접속부사처럼 외웠을까요? In the meantime 하면 한편으로는, 그러는 동안에 cooler air, 더 시원한 공기가요. 더 시원한 공기가 is pulled in, 안으로 끌어당겨져요. 안으로 끌어당겨진다고. Through, 뭘 통해서? Smaller chimneys, 작은 구멍들, 작은 기둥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시원한 공기가 이렇게 오는 거야. Cool air. 되니? Cool air는 요 시원한 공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공기순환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이해되니? 어. 그러면서 유지하는 거죠. 유지하면서 분사구문 또 뭘 유지하고 있습니까? 이 흰개미의 집을 편안한 온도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During the hot day, 뜨거운 낮 동안에. Day가 하루의 개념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낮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낮 동안에, 뜨거운 낮 동안에 편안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음. 아, 깔끔하다. 자, 여기까지.